고려왕비실록 우왕이 최영과의 관계 강화를 위해 들인 제이비 영비 최씨. 영비 최씨는 고려 우왕의 왕비로 천삼백팔십팔 년 최영의 딸이며 천삼백팔십팔 년 삼월 신하의 딸 정비, 왕흥의 딸 선비와 함께 우왕의 비가 되었는데 부는 영혜였습니다. 명장 최영과 그의 처 분씨 사이에서 태어났는데 그녀가 왕비로 간택된 시기가 최영과 우왕의 요동정벌이 감행되던 시점이라는 사실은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당시 우왕은 권력의 핵심에 서 있던 최영의 보필이 절실했는데 그는 요동정벌 이후에 혹 발생할지도 모르는 혼란 속에서도 자신을 보필해줄 든든한 안전장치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사실 최영은 자신의 딸을 우왕에게 시집 보내기를 원치 않았는데 자신의 딸이 아름답지 않고 정실 소생도 아니라는 이유로 왕비 간택을 반대하며 왕비가 된다면 출가하겠다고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왕은 간곡하게 영비를 원했고 이에 최영은 삭발을 하고 절로 들어가겠다는 표현을 하면서까지 거절했지만 필사적이었던 우왕은 자신의 뜻대로 영비 최씨를 왕비로 맞아들이고자 했습니다. 최영의 부하였던 정승가, 안소 등이 나서 설득을 한 끝에 결국 왕비가 되었는데 우왕은 최영의 강직한 성품을 꺼려 그의 집에 잘 가지 않았지만 영비를 맞이한 후에는 자주 최영의 집을 찾았습니다. 이것은 영비가 최영과의 관계를 보다 긴밀하게 하기 위한 우왕의 징검다리 구실을 했다는 것을 증명하는데 우왕이 필사적으로 영비를 맞아들인 것은 정략적인 행동이었다는 뜻입니다. 영비는 궁궐 내에서 금비 다음으로 서열이 높았으며 영해부라는 저택에 거처했는데 새 후궁 세 명이 들어오면서 궁궐의 재정 부담이 커지자 우왕은 이를 해결하기 위해 바쳐야 할 공물을 늘렸다고 합니다. 철령위 설치와 관련해 우왕과 최영이 요동정벌을 계획하던 중 개경에 사면령이 내려지고 우왕은 서해도로 행차했는데 이때 영비는 아버지 최영과 함께 우왕을 수행했습니다. 오월에는 우왕의 부벽루 행행에도 동행했는데 부벽루에서 우왕이 마부에게 활을 쏘고 싸움을 걸어 죽이려 하자 영비의 아버지 최영이 이를 꾸짖었지만 우왕은 결국 마부를 죽이는 일도 있었습니다. 이후 이성계는 위화도 회군을 일으켜 개경을 공격했고 군사들은 대궐을 포위한 채 우왕에게 영비를 내놓을 것을 요구했지만 우왕은 영비를 내보낸다면 나도 함께 갈 것이라며 거절했습니다. 천삼백팔십팔 년 유월 팔일 우왕은 영비와 다른 총비인 연쌍비와 함께 한밤중에 개경을 떠나 강화도로 쫓겨났다가 칠월에 여흥을 거쳐 다시 강릉으로 옮겨졌습니다. 최영은 요동정벌을 주도한 책임을 지고 십이월에 유배지 고봉현에서 처형당했으며 공양왕 원년인 천삼백팔십구 년에 강화도로 유배된 아들 창왕과 함께 우왕이 십이월 십사일 처형되었습니다. 이때 왕과 함께 있던 영비 최씨는 달려가 구하려 했으나 강릉의 아전이 옷자락을 잡으며 제지하자 영비는 늙은 놈이 어찌 나를 더럽히느냐고 고함치며 옷자락을 찢어버려 지켜본 사람들이 모두 오싹해했다고 합니다. 우왕 사후 영비는 내가 이 꼴이 된 건 모두 내 아버지 때문이라며 십여일 동안 식음을 전폐하고 밤낮으로 통곡했으며 잘 때는 우왕의 시신을 안고 잤다고 합니다.
곡식을 얻으면 반드시 깨끗이 쓸어서 제사에 사용했는데 이성계는 우왕의 또 다른 왕비인 금비 이씨와 함께 영비 최씨에게도 수신전 삼백 켜를 지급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케이비에스 드라마 개국에서는 김수현이 영비 최씨를 연기했고 천구백팔십삼 년 엠비씨 드라마 추동국 마마에서는 강석란이 영비 최씨를 연기했는데 고려사의 주요 기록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신우 무진 십사 년 삼월 우가 최영의 딸을 맞아들였다. 처음에 우가 최영의 딸을 드리고자 사람을 시켜 말하니 영이 불가하다고 여겨 아뢰기를 신의 딸이 못생겼고 또 정실소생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측실에 두고 있으니 지존의 배필이 될 수 없습니다. 전하께서 반드시 드리고자 하신다면 노신이 머리를 깎고 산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하고 울며 굳이 거절하였다. 부하 정승가 안소 등이 우의 뜻에 영합하여 마침내 영의 뜻을 꺾었다. 이날 우가 상의에서 옷을 늦게 바쳤다 하여 별감 강희와 원윤회를 베었다. 신우 무진 십사 년 이월 안숭로의 딸을 봉하여 현비로 소매양을 화순옹주로 연쌍비를 명순옹주로 삼았다. 최씨를 봉하여 영비로 또 신하의 딸을 봉하여 정비로 왕흥의 딸을 선비로 삼았다. 이근비로부터 이하 최영비, 노의비, 최숙비, 강한비, 신정비, 조덕비, 왕선비, 안현비와 소매양, 연쌍비, 칠점선 등 세 옹주의 여러 궁에 공급하려는 물품은 창고가 모두 비었으므로 미리 삼 년 동안의 공세를 징수하였으나 부족하여 또 가외로 더 거두니 그 폐단이 극도에 달하였다. 신우 무진 십사 년 유월 경술일에 우를 강화로 추방하였다. 처음에 모든 장수들이 영비를 내쫓기를 청하니 우가 이르기를 만일 영비를 내쫓는다면 나도 함께 나가겠다 하였다. 이에 여러 원수가 군사를 거느리고 대궐을 지키면서 강화로 나가기를 청하였다. 우가 할 수 없이 나와서 채찍을 잡고 안장에 걸터앉으며 이르기를 해가 이미 저물었구나 하니 측근들이 꿇어 엎드려 울면서 응답하는 자가 없었다. 드디어 영비연쌍비와 함께 회빙문을 나와서 강화로 향하였다. 백관이 전국보를 받들어 정비에게 바쳤다. 공양왕 기사 원년 십이월 대제학 유구를 강화로 보내어 창을 베도록 하였다. 왕이 여러 재상에게 차례로 물으니 모두 잠잠히 말이 없었는데 홀로 우리 태조가 아뢰기를 이 일은 용이하지 않습니다. 이미 강릉에 안치시켰다고 중국 조정에 알렸으니 중도에 변경할 수 없습니다. 더구나 신등이 있사오니 우가 비록 난을 일으키고자 한들 무슨 걱정이겠습니까 하였다. 왕이 이르기를 우가 죄 없는 사람을 많이 죽였으니 스스로 죽음을 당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였다. 지신사 이행에게 명하여 교서를 내리고 정당문학 서균영을 강릉으로 보내어 우를 베며 예문관 대제학 유구를 강화로 보내어 창을 베도록 하였다.
우의 아내 최씨가 크게 울면서 말하기를 첩이 이 지경에 이르게 된 것은 우리 아버지 최영의 허물이다 하였다. 십여일 동안 먹지 않고 밤낮으로 울며 밤에는 반드시 시체를 안고 자며 쌀을 얻으면 번번이 정하게 찧어서 전을 드리니 그때 사람들이 이를 불쌍하게 여겼다.
황금 보기를 돌같이 하라, 최영. 아무리 공부를 안 한 학생도 소시적 황금 보기를 돌같이 하라는 말로 한 번쯤은 들어본 최영은 풍채가 괴건하고 힘이 뛰어났는데 왜구토벌에 많은 공을 세워 무딸치가 되었습니다. 천삼백오십이 년에는 조일신의 난을 평정해 호군이 되었고 원에서 고려의 원병을 청하자 사십여 명의 장수와 함께 군사를 거느리고 원에 가서 중국 고우 등에서 싸웠고 천삼백오십오 년에는 팔리장에서 싸워 용맹을 떨쳤습니다. 이듬해부터 고려가 배원 정책을 쓰게 되자 서북면병마부사로 원에 속했던 압록강 서쪽에 팔참을 공격해 파사부 등 삼참을 쳐부쉈고 천삼백오십칠 년에는 오예포에 침입한 왜구를 복병을 이용해 격파했습니다. 이후에도 최영은 수많은 전투에서 공을 세웠고 천삼백육십삼 년에 김용이 공민왕을 시해하려 했던 흥왕사의 변을 평정하기도 했으며 우왕 십 년인 천삼백팔십사 년에는 문하시중을 거쳐 판문화부사에 올랐습니다. 천삼백팔십팔 년 다시 문하시중이 되어 왕의 밀령으로 부패와 횡포가 심하던 염흥방 임견미와 그의 일당을 숙청했는데 그해 최영의 딸이 우왕의 비가 되었으며 우왕과 요동정벌을 계획하고 팔도도통사가 되었습니다. 왕과 평양에 가서 군사를 독려하면서 조민수, 이성계로 하여금 요동을 정벌하게 했으나 요동정벌에 반대 의사를 표명하던 이성계가 조민수를 설득해 위화도에서 회군함으로써 요동정벌은 실패로 끝나게 됩니다. 이성계의 회군 세력에 의해 우왕은 폐위되고 최영은 고향인 고봉현으로 유배되었다가 다시 하포충주로 옮겨졌고 요동을 공격한 죄로 개성에 압송되어 순군옥에 갇혔다 그해 십이월에 참수되었습니다. 한편 이성계는 새 왕조를 세우고 나서 육 년 만에 그에게 무민이란 시호를 내렸는데 고양시에 있는 최영의 무덤은 풀이 나지 않는다고 해서 적분으로 불립니다. 그가 유언으로 만약 내가 평생 동안 한 번이라도 사사로운 욕심을 품었다면 내 무덤에 풀이 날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풀이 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을 남겼다기 때문이라고 연려실 기술에 전해집니다. 최영의 묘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대자동 대자산에 있는데 시간이 많이 지난 데다 천구백칠십육 년에 사초를 하고 난 후에는 풀이 잘 자라 지금은 풀이 있습니다. 최영이 처형된 날 백성들은 크게 슬퍼해 거리의 아이와 골목의 부녀까지 모두 눈물을 흘렸으며 개경의 상인들은 모두 가게 문을 닫아 이성계 일파에 대한 무언의 항의를 표시했다고 합니다. 또한 최영 장군의 시신이 길가에 누워있는 동안 행인들은 시신을 훼손할까 두려워 모두 말에서 내려 걸어갔다는데 이것을 보면 그는 단순한 명장이 아니라 고려의 수호신이자 대들보 같은 존재였습니다.
최영은 고려 말 계속되는 외적의 침입으로 혼란한 상황에서 군사적 지휘력을 발휘해 외침을 막았다는 점에서 백성의 신망을 받는 존재라 사후 민간 차원에서 그를 기리는 여러 사당이 세워지고 여러 전설이 만들어졌습니다. 최영은 이성계와 정치적으로 대립하는 관계에 있었지만 고려 말의 시대 상황 속에서 그가 담당한 역할을 바탕으로 한 그에 대한 민간의 숭앙은 조선 후기까지도 이어졌습니다. 오늘 고려왕비실록은 우왕이 최영과의 관계 강화를 위해 들인 제이 비 영비 최씨였습니다.